했어.
네.
끝내면 어때?
뿌듯하죠.
<laughs> 근데 만약에 서빙이 안 끝났어.
팁을 얼마나
그럼 어때?
지루하죠.
뭔 소리야, 이씨.
아,
자, while ing는 주어 플러스 비동사 생략되어 있는 거죠. 음.
아,
자, 이러면서 이렇게.
아, 주어 플러스 비동사.
어.
왜 생략된 거야?
자, 요걸 보면서 이제 이게 예시예요. 이게 예시. 자, 어디까지냐면 여기 일 번부터 삼 번 앞까지.
잠시만요, 열한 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
어, 적어. 이게 예시 일 번.
예시 일 번.
어.
Example.
네, 이제 삼 번부터
자, 어,
사 번 앞까지 예시 이 번.
웨이터들 이렇게 왔는데, 자, 이 번, 어, 해볼게요. 자, 이 번 해봐.
그 웨이터는
그 웨이터들은
들은 기억하곤 했습니다.
remember an order. 자, 기억 뭐 하곤 했다.
하곤 했습니다.
오케이. 어. 자, 뭐를?
그 명 주문 주문 주문이요.
명령을? 자, 주문을 기억했어.
그러나
그러나 하면 안 되지. 씨.
어?
아무리 복잡했을지라도.
여기 however는 씨 복합관계 부사잖아.
복합관계 부사잖아.
이씨.
그런 걸 어떻게 파, 그렇게 어떻게 어떻게 네.
그걸 어떻게 아냐고? However 뒤에 컴마가 안 나왔잖아. 이씨.
뜻이
야, however complicated는 얘가 얘를 꾸며주는 거고, 복합 관계
관계 부사.
부사.
부사로서 바꿔 쓰면 no matter,
와.
no matter how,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What?
아니 저
자, 뭐예요? 아무리 복잡할지라도 그 주문을 기억했대요.
기억했다.
근데 until이지.
뭐뭐 할 때까지.
뭐뭐 할 때까지 계속이야. 계속 기억했다는 거야. 음, 아, 기억하다. 계속 생각나게 한다는 거지. 자, 뭐 할 때까지?
그 주문이
그 주문이
끝날
끝날 때까지.
끝날 때까지 계속 기억했다는 거지.
때까지.
머리 좋아지겠다.
오호라.
어, 아직 안 끝났어요. 자, 그러나 <clears throat> 그러나 그들은 나중에
그러나 그들은 나중에 찾곤 했습니다.
알았다. 알다.
어, find it difficult to 나왔네요, 지금.
이거 오형식이에요.
자, 여기 it 나왔죠?
네.
여기 it이 뭐죠?
가조.
그, 저,
가목적어요.
주어는 아니잖아.
물, 네.
가목적어지? 얘가 가목적어? 그럼 얘가 뭐다?
진, 아니, 그 의미상의,
목 목적격 목적격.
얘 뭐야 의미상이래.
의미상의 목적. 아,
아이 새끼야, 이게 어떻게 의미상이야. 정신 안 차릴래? 아가 find가 여기서 오형식이잖아. 뭐냐고 주영아.
오,
그래 주영아, 얘가 오씨잖아.
오씨.
주영아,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오씨.
너 저거 건드리지 말고. 야 주영아, find it difficult to. 그러면 진 목적어는 뭐야?
To 이하.
얘가 진 목적어잖아.
네.
네.
그러면 to 이거 하는 것, 얘를 진 목적어를 어디다가? 가목적에다 집어넣어서 해석을 해야 하잖아. 네, 중요하지, 그죠? 그럼 뭐다? 그러나 그들은 나중에 발견했, 발견하곤 했다.
몰라요. 지나요?
발견하고 느꼈다는 거지. 자, 뭐라?
아니죠.
뭐를? To remember the order. 뭐야? 그 주문을 기억하는 것, 그것을 어,
그 주문을 기억하는 것, 어렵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그것이 어렵다고 나중에 어, 어렵다고 느꼈다는 거야.
알았다.
야, 니들 봐봐. 이 나중에 무슨 말이야?
끝나고 나서.
주문이 다 끝나고 나서. 주영 알겠어?
Oh god damn.
<clears throat> 주영 알았어, 몰랐어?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주문이 다 끝나고 나서는 나중에 봤더니 주문이 뭐였지 기억이 안 나더라 이거야. 주영이 알았어?
네, 근데,
왜? 그 일이 다 끝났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걸 까먹 잊어버리는 거지. 근데 그 일이 안 끝난 안, 안 끝나서 어떻게 한다고? 계속 이렇게 한다고. 주영이 알았어?
네, 근데요.
네.
저희 would는 어떻게 해석돼요?
어, 뭐 하곤 했다 이렇게 하면 되지.
네.
어.
네.
<clears throat> 자, 오케이. 어, 이게 그건데 뭐 이게 되죠. 어, 자, 이거 ed 썼지?
네.
네.
왜 ed 썼어?
수동, 아예 수동, 수동.
아니, 그러니까 왜 수동 썼냐고.
주어 입장에서 수동이니까요.
주어 입장에서?
Waiters. 아, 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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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이
야, 이 새끼야, 웨이터들이 complicated 아니잖아, 이씨.
older요, older, older.
주문이 복 아니 주문이 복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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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하는 거 왜 안
얘가 주문하고 관련돼 있잖아. 주문이 복잡한 거지. 그래서 어, complicated order. 복잡한 주문이야. 오케이?
아니 내 말하는데.
너희들 그 노래 알아 몰라? Things so complicated.
나
야, 너, 너희들 에이, 아브릴 라빈 알아 몰라?
아멜라제요?
네?
아, 뭐 한국말로 모르지. 에이브릴 라빈? 아브릴 라빈 알아 몰라?
아, 몰라요.
Skater Boy 몰라?
네?
Skater Boy. 짜자잔 Skater Boy. <laughs>
쌤 노래 부르는 것마다 음, 음이 다 똑같다니까?
아, 그거 그렇게 오래 안 됐는데. 아, 그리고 엄청 유명한 사람인데. 점점점. 그래. 아, 그 여자가 부른 노래 중에서 Complicated라는 노래가 있어.
영적 익힌다.
니들이 그 노래 알면 이거 바로 탁, 씨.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나 이런 게 복잡한 할 때는 complicated를 쓰는 거야. 주영 알았어?
네.
너 뒤진다. 쪼개지 말고 이 새끼야.
네.
이게 ing 안 되고. <clears throat> 어. 야, 너 이런 거 complete 이런 거 나오면 반대말로 해서 어휘 문제 나올 수 있다.
인 incomplete.
incomplete 이렇게 하면 안 돼. 자, 아무튼 할 때까지 계속 고.
Officers giving other things.
자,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있죠? 야, 주영 OC 자리에 ly 쓰면 안 되고.
알거나 알거나.
맞죠?
오.
어.
근데 주영이가 이렇게 말해도 학교 시험 시험 들어가면 졸라 막 가, 막, 막 삽질 한다 이거.
너무
이게 뭔 소리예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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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뭔 소리예요?
어? 삽, 삽질이 뭔 소리냐고?
아니, 이 번.
뭐가? 이 번? 어디?
이 번 문장이 뭔 소리예요?
이 번 문장이 무슨 소리냐고?
아, 못 참겠다.
네.
화장실 청소하겠다. 깨꼬리.
이, 이 번 문장이 뭔 소리냐고? 야! 야! 주영! 지호한테 설명해봐, 뭔 소리인지.
그 웨이터들이 그 주문을
어. 어.
어 잠깐만요.
네.
<laughs> 지호야, 봐봐.
아 제가
웨이터들이 주문을 기억했지?
네.
그쵸?
아 저
주문을 기억했는데 이게 열나 복잡한 거여도 기억했다는 거야.
어.
그치? 뭐 할 때까지? 그 주문이, 주문이란 건 지가 서빙하는 거. 이 웨이터가 서빙할 거 아니야. 서빙하는데 막, 막 가족이 막 열 명이 왔어. 막 예를 들어서. 그럼 막 음식이 막 열다섯 개가 있어. 근데 이게 엄청 복잡하잖아. 근데 이게 끝날 때까지 열다섯 개가 내가 다 나갈 때까지 그 전까지 아무리 복잡해도 뭐 이건 뭐, 뭐 스테이크는 어떤 정도로 해주고 소스는 뭐로 해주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가 아무리 복잡해도 끝날 때까지 그게 아직 안 끝났잖아, 지금.
네.
아, 안 끝났으니까 안 끝난 거는 어, 뭐라 그랬어 지금?
기억.
안 끝난 거를 계속 기억하려는 경향이 있다며. 그러니까 안 끝났으니까 이걸 다 기억했다는 거야 지금.
오케이? 그런데 이게 다 끝나잖아. 자기가 서빙 다 끝났어. 그러면 열다섯 개 얼마 지나면 뭐야? 나중에는 그게 기억이 안 나더라. 왜? 내가 다 끝냈으니까. 이해됐어?
네.
오케이? 어. <clears throat> 그래. 자, 그 다음에 삼 번.
Zeigarnik.
자, 여기서부터가 어, 두 번째 예시죠.
두 번째 예시.
자, 이 사람은 했어. Further studies. 어, 추가적인 어떤 연구를. 자, 근데 여기서 ing 있죠. 얘가 이제 꾸며주는 거야. 자, 뭐뭐 하는. 자, 주는 거야. 누, 해석해.
그 두 명의
<clears throat> Both adults and children 에게 puzzles.
그,
Puzzles.
어, 퍼즐은 주는, 그쵸?
어 어차피
어, to complete. 뭐 완성할. 어. 퍼즐을 줬고, 자, 그리고 나서 얘가 좀 접속사처럼 쓰였고, 그리고 또 ing 나왔죠. 여기 ing가 얘를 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자, 일 번, 이 번. <clears throat> 자, 주고 나서 뭐다? interrupt 뭐야?
방해.
방해하는 거죠. inter가 뭐라 그랬어?
들어가다.
지랄.
<laughs> 아, 그 엔터.
쌍놈 새끼야.
아, 이게
inter가 뭐라 그랬냐고.
internal.
그니까 아 근데 인턴은 솔직히 아 근데 인턴은 솔직히 안 해준 것 같은.
아, 진짜 내가 씨. 이 금붕어 새끼들 진짜 씨. 지랄. International이 뭐야?
어.
아, 오케이.
야, 너희들 인, 뭐 국제공항이라고?
<laughs>
<laughs> 야, inter 내가 설명했는데. 이씨, 금붕어 새끼들 씨. 저거 씨. Inter는 뭐뭐 사이라고.
아, 맞다.
뭐라 그랬어? Between 이랬잖아.
아 맞다.
Between. 이게 between이야. 빨리 안 적어. 빨리 적어.
네.
Inter가 중요한데 이것들이 진짜 씨.
인터요?
<clears throat> 그래서 international 뭐랬어? National, nation 뭐야? 국가, 국가 사이.
그럼 인터넷은요?
Net과 net 사이. 망, 망 사이.
그럼 망망대해.
그래서 야, 이게 어떻게 방해하다야?
하하.
사이에 들어가서 이게 rupt가 깨다라는 뜻이잖아. 사이에서 깨는 거야. 그러니까 방해하는 거지.
와,
Rupt로 들어간 게 많이 많이 있죠.
오케이.
예.
아무튼 <clears throat> 자, 야, 아무튼 연락 이걸 줘. 뭔가 퍼즐을 주고 나서 방해하는, 자, 뭐야?
이제
그들을 <clears throat> 자, 이것 동안에, 그지? 막 연락 막 방해를 하는 거야. 어. 됐습니까?
네.
오케이. 어.
뭔 소리예요?
Further가 뭔 뜻?
추가적인.
아,
추가적인 연구를 했다는 거. 그러니까 지금 이 번까지의 연구를 하나 했고 이게 이게 실험이야, 실험.
네? 네.
이, 이게 실험 일 번이고 그 다음에 이게 실험 이 번이라고. 또 다른 실험을 했다고. 지금 알겠어?
You know what I'm saying?
Then? Then이 뭐예요?
You know what I'm saying?
Then 뭐 그리고 나서 이걸 주었고 그리고 나서 방해한 거야.
음.
알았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자, 요렇게 했어. 요렇게 했는데 자, 뭡니까? 결과는
보여주었다.
보여주었다. The results show that
그 둘 다
both adults and children. 자, 둘 다가 <clears throat> 자, 기억한 거지.
기억했다고.
자, 뭐를?
그 일을.
그 일을. 그런데 that hadn't been completed.
우리 완성지
어, 뭐 끝나지 않은 어, 않은 일을
않았던 일. 네.
어, because of the interruptions.
방, 방해 때문에.
어, 그런 방해 때문에 끝내지 못했던, 그럼 여기까지겠네요, 지금.
네.
어, 방해 때문에 <clears throat> 끝나지 않았던 그 일을 자, better than
더 잘.
자, 뭐뭐보다 더. 자, 뭐? The ones <clears throat> that had been completed.
That had been completed.
어, 끝내, 끝나졌던 그 일보다 끝내, 완수하지 못했던 그 일을 기억을 더 잘했다라는 것. 그 결과가 그걸 보여줬다는 거지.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여기서 ones가 나타내는 거 뭡니까?
The tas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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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러니까 복수지?
테스트.
복수면 어떻게 나온다고?
단수로 나올 수 있다.
단수로 나온다고.
양자택이.
반대라고, 반대. 알았어?
네.
어, one 쓰면 안 되고. 자, 그리고 hadn't been completed 나왔죠?
네.
과거 완료 수동태
그럼 일단 여기 두 가지가 있지?
과거 완료와
이게 과거 완료하고 수동태가 있죠?
수동태가
그러니까 어떻게 나온다?
과거 완료
수동의 반대인 능동을 쓰면 안, 되,
능동태로 나올 수 있고
수동태.
안 되고 과거 완료 말고 과거를 쓰면 안 된다는 거지, 지금.
ing 현재 완료도 안 돼요.
뭐 현재 완료는 당연히야.
자, had hadn't been completed. 오케이. 어. 그래서 이거 been 써야 되고 had pp. 잘 보고. 과거 이전에 한 거니까. 이 결과가 보여줬다는 거 이전에 한 거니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오케이. 어. 그래서 우리는 끝나지 않은 거를 더 어? 끝날 때까지 기억하는 경향이 있다.
오케이.
그 말이야. 오케이? 자, 그래. 잠깐 쉬었다가 합니다. 오케이?
끌까요?
빨리 안 꺼, 이씨.